손님, 오랜만에 오셨네요. 그렇죠? 자, 오세요. 진짜 오랜만에 오셨네요. 앉아보세요. 가만히 있어 보세요, 손님. 오랜만에 오셨으니까. 네. 코를 부딪히고 이렇게 하면 껍질이 바로 벗겨지잖아요. 하면 안 돼요. 알았어요. 자, 조금 마사지를 해드릴게요. 기분 좋은 마사지를. 자, 카메라를 보시고, 쏘냐 팬들이 많으니까 카메라를 보세요. 자, 진짜 오랜만에 하는 거예요. 맞아요. 아이, 좋다, 좋다. 아이, 좋다, 좋다. 아이, 근데 벌써 콧껍질을 다 벗겼네, 니가. 어? 못 살겠다. 콧껍질을 다 벗기고 벌써 빠빠를 모르게 싹 페이크를 써가지고, 어? 자, 콧껍질을 벗겼지만 마사지를 합시다. 자, 어떤 게 제일 좋아? 아이, 좋아요. 제일 좋아요, 이게. 맞아요. 아이, 좋아. 콧껍데기 벗겨졌습니다. 피가 날 겁니다. 분명히 말했어요, 내가. 콧껍데기 벗겨졌어요. 아이, 좋다, 좋다. 야, 거기 빨래 찍기, 그 콧껍데기 하지 마라. 콧껍데기 부딪히면 피난다. 카메라를 봐라, 카메라. 자, 돌리고. 똥꼬 보여주면 안 되는데. 똥꼬를 왜 보여주는데? 어? 콧껍데기는 하지 마라. 분명히 말했다. 자, 콧껍데기는 하지 마세요. 콧껍데기 조심. 종량 껍데기 조심. 피 터지면 소독하는데 20분 걸린다. 자, 봐봐. 오늘 또 몸무게 재니까 2.8로 올라왔지. 빠빠가 또 잘 먹여가지고. 자, 오늘 빠빠는 3시 손님이 차만 가지고 왔다가 도로 차를 빼갔다. 그래서 일이 날라갔다. 다음 주 온다 했는데 안 올 수도 있고 30만원 날라갔다. 이렇게 사는 거예요, 원래. 자, 쉬어, 쉬어. 자, 내일은 아침 9시 한대. 자, 조심해서 해야 됩니다. 자, 빠빠가 오늘 아까, 니 밥 먹이고 플레인 요거트에 콘프레이크밖에 안 먹었다. 밥값을 못해서 점심을 안 먹었다 이거지. 그러면 살이 빠지겠지. 자, 아이, 쏘냐 뿌니가, 어? 발증이 나가지고 밤마다 죽겠다. 응? 니도 뭐 죽겠나? 어? 기분 좋아 죽겠나? 자, 코는 너무 많이 비비지 마세요. 시멘트에 비비면 안 된다. 껍데기 다 벗겨진다. 껍데기 벗겨지면 피바다가 된다. 아이, 시원해요. 아이, 좋다, 좋다. 아이, 좋다, 좋다. 종양이 터질라 한다, 지금. 종양이 터질라 하네. 그래도 괜찮네. 자, 벽에다가 코 부딪히면 안 된다. 자, 벽에다가 코를 부딪히면 안 돼요. 자, 몸이 아파도 털은 빠진다. 어쩌쩌쩌. 아빠 배가 고파서 라면 하나 끓여 먹어야 되겠다. 계란 하나 남은 거 하고. 맞아요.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이렇게 제일 시원해. 어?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에이, 이렇게 시원해. 에이, 옆으로 시원해. 이렇게 하면 시원해. 아이, 시원해. 종양 껍데기 까졌습니다. 피가 날 거예요, 아마도. 아이, 시원해. 아이, 쩌쩌쩌. 아이, 좋아. 발도 좀 하자. 이 발에 침 흘려가지고 그게 침이 오래되니까 털이 빠지더라고. 이 침 봐라. 침이 거의 가래 수준이네. 야, 자, 시원해요. 네? 이리 와, 이리 와. 이쪽으로 오세요. 반대 방향으로 틀어야지. 자, 방향 바꾸고. 자, 돌려주세요. 자, 이쪽으로. 자, 어이, 시원해요. 자, 꼬리 빗으니까 꼬리가 살아났네. 꼬리가 털이 떡져가지고, 침이 묻어가 떡이 져 있었는데 꼬리가 봐봐. 자, 꼬리가 살아났네. 꼬리 그루밍 끝. 어이, 쩌쩌쩌쩌. 어이, 쩌. 뿌니는 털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집에 큰일 났다, 지금. 어? 막스도 뿌니 털 그루밍 해가지고 헤어볼 때문에 구토하고 똥도 갑자기 막 이상해지고, 어? 쏘냐는 뭐 혼자 사니까 괜찮잖아. 응? 그쪽으로 돌아가지 마라. 아야야야, 코 비비면 안 된다. 코 비비면 피난다. 쏘냐, 코 비비면 피나요. 코를 비비면 피가 납니다. 어? 코 비비면 피나요.
자, 자, 위에 해줄게. 제일 좋아하는 자리. 자, 제일 좋아하는 자리. 좋다, 좋다. 아이, 좋다. 아이, 좋아요. 기분이 제일 좋아요. 여기 봐봐. 아이, 좋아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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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입안에 그럼 피가 났는지 안 이렇게 내가 보면 되겠네. 병원 안 가도 빠빠가 입안에 문제가 있는지 한번 볼 수 있다. 자, 들어보세요. 자, 입안에 한번 봅시다. 자, 입안에 한번 봅시다. 입안, 입, open the mouth. 아, 거기가 많이 부었구나. 왼쪽 입 천장이 많이 부었구나, 니가. 자, 한 번 더 open the mouth. 빠빠가 볼 수 있게 한번 해보세요. 어? 니가 왼쪽 입 천장이 엄청나게 부었네, 거기가. 그게 종양인가 보네. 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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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이게 제일 좋은 자세. 그렇지. 어? VIP 고객님의 자세. 응? 자, VIP 고객님의 자세. 그렇지. 코 거기 비비면 안 된다. 벽에다가. 손님, 그러시면 안 돼요. 피가 나니까. 한 번 더 위에. 아이고, 시원합니다. 맞아요. 오랜만에. 빠빠가 시간 나면 매일 해줄게. 알았어? 이 쏘냐 거기 제일 좋아하는 거니까. 턱 밑에 조금 합시다. 자, 턱 밑에 시원하게. 아이, 시원해요. 아이, 턱 밑에 제일 시원해요. 턱 밑에. 아이, 시원해요. 아이, 시원해요. 됐어. 자, 다시 한 바퀴 돌고 이제 마무리합니다. 카메라 보세요. 자, 카메라 보고. 자, 얌전히 있으세요. 카메라 보고 잠깐만 도망가면 안 돼요. 자, 카메라 보고. 자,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자, 깨끗하게 됩니다. 자, 얼굴 한 번 더. 자, 클로즈업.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어디 갑니까? 거긴 왜 가요? 자, 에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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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다 됐다. 다 됐다. 기분이 어때요? 오랜만에. 어? 쏘냐? 쏘냐? 오랜만에 기분이 어때요? 모르겠어요. 오랜만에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어? 코딱지는 봐봐. 코딱지 봐. 껍데기. 껍데기는 내일쯤 벗기자. 오늘 벗기면 안 되겠다. 오늘은 벗기면 피날 거야. 알았어요? 자, 한 번만 더 해줄게. 우쭈쭈. 아, 맞다. 심장사상 중약 이거 발라줘야 된다. 자, 됐다. 자, 아이, 됐다. 자, 기다려. 심장사상 중약을 가져올게. 찾아올게. 혼자 그렇게 다 있으라.
심장사상충약을 3일날 줘야 되는데 빠빠가 뭐 한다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뭐 한 것도 없는데, 응? 한 것도 없는데 정신이 없어가지고, 응? 그렇지? 그러니까 밖에 안 나가도 그냥 해야 되겠지? 응? 해야 되겠지요? 살이 빠지니까 견갑골 딱 거기가 뾰족하게 그냥, 어? 자리가 딱 있네 그냥. 자, 다 발랐다. 이거 살이 빠지니까 이 홈이 딱 있네. 자, 됐습니다. 다 했습니다. 다 했습니다. 잘했습니다. 이제 들어가자. 밥 먹어야 돼. 자, 들어갑시다. 이 새끼가 이 착하다. 응? 입 안에 천장이 진짜 많이, 입 안이 너무 부었네. 그러니까 네가 거기가 아프지. 맞아요. 왼쪽으로 종양이 별로 커졌네. 자, 아이, 잘한다, 잘한다. 아이, 우리 새끼, 아이, 궁디 팡팡 해줄게. 아이, 궁디 팡팡팡. 궁디 팡팡팡팡팡팡. 쏘냐 제일 좋아하는 거. 팡팡팡팡팡. 끝! 오늘 끝! 오늘 브러쉬 그루밍은 끝입니다. 알았어요. 어디 도망갑니까? 손님 이리 오세요. 자, 이걸 하고, 자, 이걸 딱 하고 밥을 먹으러 갑시다. 이걸 또 반대로 할까? 자, 이걸 딱 하고, 잠깐만. 자, 어이 착하다, 어이 착하다, 어이 착하다. 자, 이걸 하고 밥을 먹으러 갑시다. 자, 가자 이제. 밥 먹으러 가자. 가자. 밥 먹으러 가자. 가자. 밥 먹으러 갑시다.